일부러 몇 발자국 물러나 내가 없이 혼자 걷는 널 바라본다. 옆자리 허전 너의 풍경 흑백거리 가운데 넌 뒤돌아본다. 그때 알게 되었어. 난 널 떠날 수 없단 걸. 우리 사이에 그 어떤 힘든 일도 이별보단 버틸 수 있는 것들이었죠. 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. 널 사랑하는 거지. 그 다음 뭐야? 서로를 포기하고 찢어질 것 같이 아파할 수 없어 난. 진짜 잘 모릅니다.